아니 그냥 또라이 같아.
하나, 둘, 셋.
가든 파티 같은 느낌. <laughs>
오늘 건강 안 좋아지기. <laughs> 너무 좋아.
와, 맛있겠다.
이게 제일 맛있는 거. 집에 갈 때 싸가.
색깔이. <laughs> 하나 앉아 앉아 앉아. 잠깐만, 고기 이거 뭐야? 아니 접시는 왜 만들려고 한 거야?
필요할 줄 알았네.
등장한다, 등장한다.
그러니까 내가 여러 겹으로 싼 게 참 잘했다, 그치?
우와.
들어가는 처음 봐. 올리브유 입었어. 입었고 언니 몸에 사진을 입었잖아.
머스타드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머슬 있잖아.
신말가가 뭐야?
던가 말던가.
아! 누가 응... 찰리, 찰리.
저희 수분크림 바를 때 이렇게 쭉 떠서 그냥 부드럽게 바르잖아요.
응.
그 정도로 풀리는 게 좋긴 해요.
음.
이 정도면
삼십이다.
뭔가 조금이라도 분리되려는 게 보인다.
응.
놓지 말고 제일 빠른 속도로 돌린 다음에
네. 아.
그냥 고속으로 쭉 돌려주세요.
네. 이게 다 뜯어요? 남은 거?
어, 네.
깔끔하게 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괜찮아요. 얘 넣고 또 돌려요.
아, 그럼 이 정도면 되죠.
네, 살짝. 이 정도까지 섞이면 그냥 놔두셔도 가루 안 날리니까.
네. 음, 너무 예쁘다.
말차가루가 잘 어울리겠어요. 모차가루가 좀 색이 안 예쁘게 나와요.
어떤 맛일까? 너와 나.
그대와 나 하나 맛이 난 안 보고. 저번에 일요일 날 보고 왔대요. 응.
응. 근데
아, 이게 이게 뭔지 알아? 빼빼로인데.
안 먹어.
아니, 아빠?
안 저거 먹을래.
아니, 아니 이거 조스바 맛.
빵빠레 먹을래.
왜 나는 안 줘?
싫어.
빨리 영줘.
어, 존나 싫어.
우리 다 부자 되게 해주세요. 건강하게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재료를 한 번씩 보여주면 돼요. 네.
<laughs> 별립이에요. 네.
좋은 사람이 구독 중이라서 네, 올라갈 거예요.
올라가는 거예요?
우리 재밌어요.
버터, 갈색 설탕, 계란,
어, 진짜 유튜브
나 소리는 편집할 거야.
라임. 음, 아.
라임 두 개.
라임 보여주셨나요?
라임. 네.
차가 되게 가루 함량이 높은 편이어서 가루 맛에 따라서 좀 갈릴 거예요.
그죠.
네.
아,
덜 달게 하고 싶으시면 블랙 코코아 가루라는 게 있거든요.
네.
그걸로 하셔도 괜찮아요.
오, 덜 달게 하고 싶을 때.
행복한 건
제가 풀어볼게요.
그 거품 내면 웬만하면 구운 과정 거품 안 내는 걸 추천을 드려서 거품 안 내고 그냥 좀,
음,
이렇게요?
네, 그냥 그렇게 풀어내는 걸.
이렇게 하던데. 이렇게 우리는 공기주입 안 하고, 어, 그걸로 하면 안 돼요?
네, 맞아요. 그걸로 하셔도 돼요. 근데
힌드만 또 잘 타던데. 계속 좋아하던데.
그 잠시만요.
아, 아, 어, 어, 네네네네네네.
어, 보여요. 음.
어. 아직 못했는데 아마 말씀은 드렸으니까 온도는 오십 도.
아. <laughs> 온도는 오십 도.
아몬, 아몬.
섞이면 되거든요. 그냥 얘도.
어,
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시고, 네, 얘도 한 번에 넣으면 좀 불리날 가능성이 좀 있어요.
아, 분할해서 넣어요? 음. 네네.
그런 것도 안 보이고 매끄럽잖아요.
네네.
그 버터 녹였을 때 기름 둥둥 뜨시는 거 알죠?
네.
그거랑 반죽 조각이랑 해가지고 약간 점점점점점처럼 보여요.
밀가루.
기름 이렇게 뜨면서.
어, 어,
네. 반죽에 거기 곰팡이가 생겨요.
맞아요. 그래서 일단 저희 세 배 반죽이에요.
짤주머니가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.
이십육, 삼십오. 양 딱 적당하게.
흑임자는 흑임자 가루보다
주는 넣는 거 이런 거 다 너가 하고 매출 인건비 이런 거 다 너가 해?
내가
너가 얘기해줬나? 이모가 얘기해줬나? 막 좀 소리 질렀다고.
아마 나였을 거야.
네. 내 것도 해줘, 같이. 야, 지연아, 빨리 껴라.
지연이 건? 뭐야? 발라보겠다고! 발라보겠다 길가에서.
오들오들, 오들오들.
참외도 위에래?
찬물도 밀와이바. 밀와이바가 있는 거 아니냐고. 또 와라.
센 척하지 말라고. <laughs>
또 와! 또 와, 빨리. 갖고 오든가.
꼬깔콘으로 얼굴 맞아서 지금 여기 따갑다.
빨리 갖고 와.
<laughs> 여기 따갑다고. 여기 상처난 것 같다고.
알바 아니라고! 빨리 떠오라고!
너무 무서워요.
빨리 떠와. 갖고 와. 그냥 하나 통째로 가져와.
똥채로? <laughs> 통째로. 통째로. 똥째로가 아니고 통째로.